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가수 겸 배우 옹성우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9일 오후 6시 옹성우가 직접 작사와 작곡을 한 첫 번째 디지털 싱글 We Belong의 음원과 뮤직비디오를 공개했습니다. 음원 공개에 앞서 옹성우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잠시 후 6시 제가 처음으로 작사 작곡에 참여한 디지털 싱글 We Belong이 발매됩니다. 재석이, 희진이, 그리고 작업부터 발매까지 힘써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태그로 We Belong, 위로, 제독이, 송희진이라는 글과 함께 한 장의 사진을 게재를 했습니다. 공개된 사진 속에서 옹성우는 블랙 터틀넥과 그레이색 코트를 매치해 겨울 남자의 분위기를 뿜어내는 모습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이에 네티즌들은 너무 잘생겼다, 바로 들을게 성우야, 얼굴도 잘해, 작사 작곡도 잘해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정말 못하는 게 뭘까요, 옹성우. 워너원 활동을 마치고 지난 1년간 The Love of Summer 프로젝트와 주연으로 출연했었던 JTBC의 18의 순간 OST에 참여하는 식으로 음악 활동을 펼쳐온 옹성우가 9일 오후 6시 발매한 앨범에서 자신의 이름으로 처음 신곡을 선보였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신곡 We Belong은 청춘에게 전하는 마음속 위로를 담은 노래로 옹성우, 솔실의 송희진, 제독이가 작사, 작곡에 참여했습니다. 제목의 뜻처럼 우리는 서로에게 속해 있다 라는 이야기를 별자리와 우주 등에 빗대어 곡의 특별함을 더한 곡인데요. 이 곡은 옹성우의 자전적인 메시지를 풀어 청춘에게 전하는 마음속 위로를 감성으로 완성한 곡이라고 밝혀 감동을 주었습니다. 위로가 필요한 겨울은 물론 어느 계절에 들어도 좋을 편한 멜로디 위에 그림을 그리듯 아름다운 비유법을 사용한 가사가 적절하게 담겨져 있는데요. 무슨 일이 있어도 함께 하자는 이야기가 곡의 구성을 따라 점진적으로 표현됐고, 옹성우는 첫 자작곡부터 싱어송라이터로서의 역량과 가능성을 드러냈습니다. 곡의 전반적인 분위기는 어쿠스틱 기타를 중심으로 편안하게 형성되어 있으며 옹성우의 감미로운 목소리가 더해져 곡의 분위기를 더욱더 극대화했습니다. 후반에는 미니멀한 신스를 더해 발전적 느낌을 줬고, 마지막 후렴은 일렉 기타를 사용해 곡의 분위기를 끌어올렸습니다. 뮤직비디오 속 옹성우는 누군가에게 전하고 싶은 말을 한 글자씩 적어내려갔고, 이 과정에 홈웨어부터 슈트까지 다양한 스타일링도 함께했습니다. 고민을 하는 청춘의 한 장면을 그려냈으며 걱정스러운 상황과 불안한 미래에 덜컥 겁이 앞서지만 난 너 없이 아무것도 아니야 라고 속삭이듯 말하는 그의 목소리에 위안을 얻게 되는데요. 또한 무슨 일이 있어도 함께하자는 이야기를 별자리, 우주 등에 빗대어 아름답게 표현한 가사가 인상적입니다. 난 늘 너의 곁에 있을게, 네 손 놓지 않을게, 그리고 나는 텅 빈 나의 우주를 하나둘 장식해 내 빛으로 우리 함께 수놓은 아름다운 유니버스 등의 가사가 눈길을 끌었습니다. 고민도 잠시 방긋한 미소로 우주를 수놓고 꽃을 피우고 싱그러운 꽃들 속에서 그보다 더 밝게 빛나는 옹성우의 비주얼도 뮤직비디오를 밝히는 관전 포인트입니다. 옹성우는 앨범을 발표하면서 청춘의 한가운데 25 끝자락에서 직접 작사 작곡에 참여했다. 나의 걱정과 고마움이 담겨있다며 나 또한 불안했고 아직 미래를 모르지만 누군가와 함께 있으면 괜찮을 것이다 라는 내 마음속 위로와 같은 곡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말을 너무 잘하네요. 예, 정말 감성적인 친구인 것 같습니다. 이어 한 해를 시작하는 2020년 1월 따뜻하면서도 청량한 이 곡은 많은 이들에게 위로가 됐으면 한다라고 바람을 전했습니다. 한편 신곡 We Belong의 무대는 옹성우의 국내 첫 단독 팬미팅에서 공개가 되고 오는 2월 JTBC의 새 예능 프로그램인 트래블러 아르헨티나를 통해 시청자들을 만난다고 하니까요. 이 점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옹성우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옹성우의 앞으로의 활동을 기대해보겠습니다. 옹성우 화이팅! 드라마도 많이 찍고 음악도 열심히 해서 최고의 뮤지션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과했나요? 네.
계속 응원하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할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TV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